빅히트 측 방탄소년단 정국, 발꿈치 부상, 안무 없이 런던 공연. 그룹 방탄소년단 정국이 부상으로 안무 없이 공연에 임하게 됐다. 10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런던 Love Yourself 콘서트 출연 예정이었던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이 공연을 진행하는데 일부 지장이 있다고 밝혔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은 정국은 약 2시간 전 리허설 및 사운드 체크를 마치고 공연장 내 대기실에서 가볍게 몸을 풀던 중 발꿈치를 가구에 부딪혀 크게 찢어지는 부상을 당했다며 긴급히 의료진이 공연장으로 출동하여 진료 후 상처 부위를 처치했다. 의료진은 큰 부상은 아니나 부상 부위에 출혈 등이 발생할 수 있어 금일 공연에서 안무를 진행하면 안 된다는 소견을 전달했다고 전했다. 이에 따라 정국은 공연에는 참여하지만 상처 부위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의자에 앉아 안무 없이 공연에 나선다. 이어 소속사 측은 방탄소년단의 LOVYOURSELF 콘서트를 기다려주신 많은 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덧붙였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지난 9월부터 Love Yourself 해외 투어 중이다. 최근 한국 가수 최초로 뉴욕 메츠 홈구장인 시티필드에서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고 런던, 파리, 베를린 등 유럽 투어에 돌입한 상태다.